방금 얘기했던 물펌프의 효율과 그 다음에 냉각수 온도는 무슨 관계에 있다? 반비례 관계에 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이런 거죠. 펌프가 효율이 엄청나게 좋아요. 그럼 물 순환을 많이 시킨다는 얘기죠. 강한 압력으로 보내가지고. 그러면은 냉각수의 온도는 어떻게 된다? 펌프 효율이 좋아져가지고 순환이 잘 돼요. 높은 압력으로. 그러면 냉각수 온도는 당연히 어떻게 된다? 떨어지겠죠. 그러면은 펌프의 효율과 냉각수와는 무슨 관계 있다? 반비례 관계 있다. 그 얘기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냉각수 압력에 비례한다는 얘기는 펌프 효율이 좋으면 어떻게 강한 힘으로 냉각수를 보낼 수 있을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압력에 비례한다는 표현이 그 얘기입니다. 자, 그리고 동력을 전달하기 위한, 즉 펌프 쪽에 동력을 전달하기 위한 벨트죠. 우리 팬벨트라고 표현을 하는데 얘에 같이 물려있는 요석이 그 다음 페이지 보시면 그림에 나와 있죠. 자, 이 그림 보시면은 자, 실제 이제 바깥쪽에 있는 벨트를 사진 촬영해 가지고 보여드리는 건데 아래쪽에 보시면 크랭크축 풀리가 보일 거예요. 팬벨트, 엔진 크랭크축에 팬벨트 거는 곳이라고 보면 되겠죠. 그럼 얘가 어디와 같이 묶여 있는데 위에 물펌프 풀리 보이시죠? 물펌프와 같이 벨트로 묶여 있어요. 그리고 나머지 한 군데 또 있죠. 삼각형 모양으로 되어 있어 가지고. 자, 이쪽에는 크랭크축 풀리, 여기는 물펌프 풀리, 그리고 한쪽 모서리에 뭐가 있다? 발전기 풀리인 거죠. 그래서 이 세 개가 각각 꼭지점에서 이렇게 힘을 주고 당기고 있으면은 엔진이 돌면은 뭐도 돈다? 물펌프 풀리도 돌 거고 그 다음에 발전기도 같이 구동이 되는 구조겠죠. 그래서 엔진으로부터 동력을 얻어서 물펌프도 구동하고 뭐다? 발전기도 구동이 된다라는 부분입니다. 그리고 이 위치차를 두고 아래쪽에 벨트가 하나 더 걸려 있어요. 이렇게 이런 식으로 벨트 걸려 있는 걸 확인해 보시면은 모두 에어컨 압축기도 같이 엔진으로부터 동력을 받게끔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 보이시는 이 부분 동력 조향장치 펌프 풀리라고 되어 있는 부분도 이렇게 지금 벨트는 벗겨놨지만 안쪽에서 한 번 더 이렇게 연결이 돼가지고 이렇게 구동이 된다라고 보시면 되겠어요. 그래서 엔진으로부터 동력을 받아가지고 구동되는 것들이 뭐가 있다? 물펌프 풀리, 그리고 발전기 풀리, 그 다음에 에어컨 컴프레셔, 에어컨 압축기 풀리, 그 다음 뭐 동력 조향, 우리 파워 핸들이죠. 핸들을 가볍게 돌릴 수 있게끔 만들어주는 펌프예요. 그 펌프 풀리까지 같이 세 개가, 하나, 하나, 둘, 셋, 네 개가 같이 묶여 있다. 이렇게 기억을 해두시면 되겠습니다.